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도입니다. 자, 우리가 작년에 미국에서 챗GPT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했고요. 자, 근데 부러운 점이 있죠. 우리나라는 없었다라는 부분이고, 우리나라의 어떤 데이터들은 1년 전의 데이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챗GPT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효용성이 굉장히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네이버가 이 포털 시장에서도 구글을 이겼지 않습니까? 구글을 이긴 나라가 몇 개 없어요. 아마 AI도 국내에서는 한국에 맞는 그런 제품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제 곧 한국형 챗GPT 네이버가 공개를 합니다. 네이버는 2017년부터예요. 무려 1조 이상입니다. 1조 이상을 투자를 했죠. 그때부터 만들었던 게 이미 파파고 이런 게 있었고요. 이제 그동안에는 이걸 하나씩 하나씩 개발해 왔던 거고요. 이제 드디어 초거대 하이퍼 클로바 X가 8월 24일, 네, 8월 24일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또 주식하는 사람이니까 관련주들도 함께 알아둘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챗GPT의 단점이 뭘까요? 뭔가 좀 어색하다. 우리말로 다시 번역을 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색하다. 이런 단점이 있고, 그리고 챗GPT로는 활용할 수 있는 게 좀 제한적이다. 그리고 실적으로 돈이 되기 어려운 구조를 좀 많이 가지고 있죠. 네이버의 하이퍼 클라우드 X는 세계 유일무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 챗GPT는 그냥 뭐 우리가 지금 현재 사용하는 것은 뭐 대화형, 뭐 생성형 이런 것밖에 안 되죠. 근데 네이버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플랫폼 회사예요. 플랫폼 회사가 AI를 접목을 해서 우리의 뭐 고객들의 니즈, 그 다음에 검색하게 되고 또 추천하게 되기도 하고요. 광고도 보고 결제까지 들어갈 수 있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은 세계에서 유일무이하다. 이렇게 네이버가 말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네이버의 장점이라고 하면 가장 큰 장점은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런 토탈, 한 방에 다 할 수 있다는 것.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바로 한국어를 누구보다 잘 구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챗GPT가 현재 뭐 내용 한국어로 바꿔올 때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네이버는 한국어 데이터 학습량은 챗GPT 대비해서 무려 6,500배 정도라고 합니다. 엄청난 합성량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아주 좋은 그런 제공 정보들을 많이 알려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 활용 사례를 한번 볼게요. 그럼 어떤 부분에서 네이버가 좀 많이 활용될 수 있는지.
자, 첫 번째는요, 문자 생성입니다. 자, 문자 생성이에요. 이건 뭘 의미하느냐? 자, 몇 가지 키워드를 주게 되면 그 키워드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을 만들어주는 이 문자 생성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약. 두 번째, 요약을 합니다. 큰 길, 뭐 내 자기소개서라든가 큰 문장을 만들었을 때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만 딱딱딱 뽑아서 줄거리 요약을 해준다는 거죠. 자, 이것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뭐 줄거리도 만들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세 번째는 다 알고 계시다시피 대화가 가능합니다. 자, 우리 뭐 사람처럼 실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음성 인식을 통해서 뭐 말도 할 수 있을 것이고, 지금까지는 약간 되긴 하지만 굉장히 어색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여기에 바로 생성형 AI를 접목시켜서 정말 사람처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기들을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뭐 오픈 AI가 만든 챗GPT에 있는 챗봇이 있습니다. 챗GPT의 단점은요, 우리나라에 있는 정보들은 1년 전 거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네이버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가장 최근에 정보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성 인식. 자, 음성 인식 부분에서는요. 자, 음성 인식 같은 경우는 대략 이전보다 35% 정도 향상됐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확도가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글을 써서 음성으로 바꿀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용도가 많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 네 번째, 쇼핑입니다. 쇼핑. 예. 뭐 제품명이라든가 제품 코드만 넣으면 제품에 대한 중요한 내용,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바로 알 수 있게 간편하게 만들어준다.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이런 모든 것을 한 방에 할 수 있는 국산 AI, 바로 네이버 클로바 X가 이제 곧 출시를 하게 됩니다. 자, 관련주 한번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는 뭐 당연히 네이버입니다. 최근에 네이버 실적이요, 1분기, 그동안에 네이버 폭락에 폭락을 덮였어요. 근데 최근에 2분기 실적이요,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분기별 사상 최고치 실적을 찍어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 여기에 이제 또 새로운 기대감까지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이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네이버와 이미 예전부터 협력을 해왔었던 그런 기업이 되겠고요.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생성형 AI 언어 모델을 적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 뭐 이미 AI 라이터라던가 그 다음에 AI 이미지, 그러니까 이미지를 디지털 수치로 바꿔줄 수 있는 기술. 자, 그 다음에 이제 AI template. 자, 이런 것이 바로 폴라리스 서비스가 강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주가가 가장 현재 높이 올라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알체라입니다. 한때 뭐 메타버스 관련 종목으로 급등 많이 했었죠. 알체라의 모기업은 스노우, 스노우의 모기업은 네이버가 되겠죠. 자, 그래서 네이버의 손자회사가 알체라입니다. 자, 네 번째는 유비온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뭐 잘 알지 못하는 그런 기업인데 에듀테크 기업입니다. 에듀테크 기업인데 네이버와 같이 협력을 하죠. 네이버 클라우드와 이미 협력을 좀 했고 계약식도 다 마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AI 튜터인데요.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를 기반으로 해서 AI 챗이라든가 문서 번역, 뭐 요약 이런 것들을 하는 그런 기업이 되겠죠. 아주 중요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플리토예요. 뭐 음성인식입니다. 필기인식이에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네이버와 협약을 했었던 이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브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오브젠입니다. 자, 오브젠의 2대 주주가 네이버 클라우드입니다. 그리고 오브젠의 주력 사업은 AI 모델링입니다. 아주 AI를 집중적으로 연구해왔던 그런 기업이고 네이버와 관계가 상당히 깊은 그런 종목으로 좀 알려져 있고요. 주 고객은 뭐 은행이라든가 우체국이라든가 이런 기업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네이버의 조선판 AI 챗봇, 자, 관련주들 한번 알아봤습니다. 챗GPT를 이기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